해모수밴드는 매니아들 사이에선 꽤 알려진 실력파 인디밴드다. 공연을 앞두고 긴장하는 나와는 달리 해모수밴드는 자유로워 보인다. 난 그게 부럽다. 조용필의 창법과 목소리에 내 자신을 가두고 있는 동안 해모수밴드는 자기만의 색깔과 개성을 고집해왔다. 우리들의 차이가 바로 저런 것일까? 해모수밴드는 무대 위에서 한없이 자유로웠다. 해모수밴드는 꾸미지 않았다. 다듬지도 않았다. 그래서 더 자유로웠다. 해모수밴드에게 보내지는 환호성은 그들 자신만의 것이었다. 그러나 내가 무대 위에서 받는 박수갈채는 내 것이 아니다. 가수 조용필, 그에게 보내지는 것이다. 어디에도 내 것은 없다.
수고했어. 와, 캐비어.
아, 인사 너무 많이 왔어.
수고했어. 수고했어. 근데 맨 무대에 올라가니까 확실히 더 돋보인다. 와. 기타, 베이스, 드럼. 와, 멋있었어. 네? 아, 부럽죠. 저도 내 노래 가지면 무대에서 그냥 막 관객을 확 휘어잡을 텐데. 욕심만 잔뜩 있죠. 무대 올라가면 성난 사자처럼 그냥 간절한데.
바람소리처럼 멀리 사라져갈 이 인생길.
해모수밴드를 우리 이미테이션 협회에 가입시키려고 그렇게 애를 써봐도 소용없던 이유를 나는 그날 밤에서야 알았다.
텅 빈 가슴.